오늘은 오리 바베큐, 오랜만에 햄치즈 순두부찌개, 부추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불 켜져 있어?
응.
하고 두툼하게 딱 머스타드 찍어서 올리고, 상남자니까 땡초 다 하나 넣어주고.
얘 넣었나? 응, 나도 땡.
멋있나?
어, 좀 얇게 삶았네.
일부러 최대한 전 아,
짠.
음, 오래 진짜 오래 오랜만에 먹네.
맛있다, 이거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. 니 앞접시 나.
아, 근데 국물이라서 이게 바삭한 거 한번 먹어볼게요. 이번엔 또 매운 소스 찍어서. 음, 오!
그거 아까 맛있더라.
우와,
음.
맞지? 다르지?
음. 껍질이 좀 있어야 맛, 음. 맛있다.
좀 여기 간이 모여있나?
음. 짠. 사이좋게 짠.
음, 소스 괜찮네.
근데
경고 두 장이요. 퇴장.
그렇게 하면 안 돼.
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하면 되나?
응, 된다.
원래 다섯 장 넣어야 되는데 살 빼야 되니까.
안 돼. 그러니까 살 빼야 다이어트니까. 치토투.
부추 거의 오리 양만큼 있기 때문에 또 부추는 몸에 좋아갖고 많이 먹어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그냥
근데 만 원이면
심플하게.
집에서 먹으면 좋다.
두병 째. 이거 찌개가 살얼음 오랜만에 한번 만들어줘. 딱 뒤집어서 팍 흔들고 팍 때리면 이제 살얼음. 이러면 이제 이러면 이제 뚜껑 열어도 얼음 안 나와.
와, 너무 좋아.
살짝 방금 완전히 막 이 세상 테트남이었다.
그 안 나오는데 니 괜찮겠나? 야야야, 헐친다 헐친다. 아, 근데 안, 이렇게 안 치면 그냥 물로 나오는 거야?
응.
아, 신기하다.
보이시 이거 살얼음.
제가 만들었어요.
어, 제주도 놀러 왔어요. 나도 가고 싶다 야. 아, 순두찌개 맛있네. 아니 오랜만에 먹.
아, 나 내가 제일 좋아하는 찌개라 했잖아. 여보가 질려해서 그렇진 않아요. 매일 먹어도 된다.
질려하진 않지 여보. 매일 먹어도 되는데 먹방 할 때는 또 종류별로 보여주려고 일부러 그런 거. 몰라, 그냥 갑자기 살이 생각났어.
너무 큰데? 아니네. 작네? 그럼 따로 먹어.
이제 이 탄, 구이 타임.
바보가. 뭔데? 우리 집 부추 계속 나오는 거야?
부추 아직 한참 남아가지고 넉넉하게 드시면 됩니다. 이번엔 소주 말고 키친타올. 가위가위보! 에이 여보.
찌다 찌지.
여보 손가락 네 개 나왔으면 이건 솔직히 인정해야 된다.
<laughs> 아니야. 이렇게잖아.
뭐 이거 녹화본 내가 그 업로드 알아서 해줄게.
아, 한 번 더 해.
가위가위보! 가위가위보!
아, 짜증나. 그건데? 여보? 완전 옛날 소세지인데?
준비했네. 한잔 합시다.
괜찮네요.
됐다 됐다 됐다. 아, 아!
봐봐, 벌 받잖아. 나쁘게 마무리하면.
아!
에.
어머, 잘못 먹었는데?
그러니까 땡뚱할까? 모르게 그냥 넣은 거 아이가? 기억도 안 날 만큼.
아, 그런가 보다. 아니네. 너무 맛있고. 깻잎 세 장에
오? <laughs> 통마늘 하나.
통마늘.
아, 이건 진짜 너무 정정당당한데.
여보 알고 싼 거야?
아니, 몰랐어, 나.
가위가위보!
가라. 세 병째.
소주잔 갖다 줘?
음.
역시.
나 쌍여자는 막 그래 안 한다, 마.
마, 쌍여자는 마, 소주
테토녀다, 마.
닌 테토로 이겼다, 마. 태풍녀다, 태풍녀.
됐더냐?
마. 두꺼운 거는
퉁퉁해.
퉁퉁이는 볶음밥용으로 쓰자.
어, 좋아.
네.
어, 그러면 나 퉁퉁이 줘.
두꺼. 이거 있네, 여기.
오케이.
음.
네 병째.
대양째
안주 추가.
안추. 양심상 한 그릇만 먹겠습니다.
근데 너무 꾹꾹 담아왔네, 밥. <laughs>
팍! 이렇게 한 바퀴 딱 둘러줘, 이렇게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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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하트다, 하트다. 하트 짠해라. 핫짠.
어, 왜 계속 여기가 비지? 비지? 비지찌개 먹고 싶다.
살짝만 해라.
됐다!
뭐 하는데, 너.
아, 맛있었다, 맛있었다.
여기만 보라고?
맛있었다.
이렇게. 됐다, 됐다. 감사합니다.
구독해주시고, 좀 꾸준히 봐주시고.
좋아요. 감사합니다.
깻잎 먹을 때 아시죠? 한 번씩 때려줘야 되는 거.
아니, 아. 맞아?
나도 유튜브에서 본 거라 가지고.
음, 그건 맞네.
한잔 하시고.
사랑해.
고마워. 음.
<laughs> 아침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는데. <laughs> 맛있지?
아, 먹고 싶은 거 먹을까? 술이 잘 들어가네.
술잔.
마지막에 이런 거 싹 긁어가. 음.
세 잔은 논아줄게.
아, 사정없이 넣어주면 돼.
<gasps>
왜냐? 그래도 많기 때문에.
흐른디.
막 이런 거 막
흐른다니까? 어.
국물을 쌈에 넣는 사람 없겠죠? 바보가!
바보다! 내가 딱 논아줄게. 맞지? 내가 딱 잘 나눴지? 마지막 잔.
짠!
해장.
해장! 이거 먹고, 먹고, 해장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봐주시면 구독해주시고,
뭐라는 말 똑똑똑하게.
지금까지 봐주셨으면 구독해주시고, 댓글 달아주시고, 좋아요 눌러주시고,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이고, 잘했다.
됐나?
잘했다.
앞에서 계속 취한 것처럼 막 취급을 해가지고.
취한 거는 나지요.
해장 다 고생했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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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